짠짜라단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오늘은 키트는 한나를 준비해봤고요. 한나 단검 한번 가봅시다. 한나 단검 너무 강력해요. 자, 초반에 에메랄드 이건 못 참지. 에메랄드 먹고 먹고 먹고. 뭐야 뭐야 이거 핑 차이 뭐야, 핑 차이 뭐야. 벽 너머로 때릴 벽 너머로 때리고 있어. 와, 핑 사기 진짜. 심지어 아까 보니까 다이아 유지검이었어. 어, 와라 와라 와라, 들어와 싸우자. 단검 최고, 한나 최고. 자, 에메랄드 단검 이거죠. 툭 치면 툭 죽을 거라고요. 어이 적군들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. 이게 한나 파워.
안녕하세요.
어? 싸워 싸워, 우리 팀 싸워. 그치 그치 그치. 그럼 나도 이제 간다. 긋! 에메랄드 단검만 있으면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. 빨리 에메랄드 뽑자. 어이 딱대 안되지. 뭐 뭐 뭐 뭐 들어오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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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게. <laughs> 쟤는 왜 갑옷이 없냐? 너 갑옷 없으면 네가 할 수 있는 게 뭔데? 갑옷 없으면 죽어야지. 자, 피 한번 채우고. 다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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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들어가. 오케이, 공격력 강화. 끝! 어허허허허. 중앙에 에메랄드 계속 먹어요 님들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 안하지. 오. 어? 이 지팡이는, 어? 이 더블 점프는, 오잇. 안녕? 도도도도도도도도 한 명 굿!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굿! 이거죠. 자, 더블 점프 벗고 입고 다시 입어. 이거죠. 띠용. Execute 쓰리? 아니야. 불 쓰리? 이것도 아닌데. 아, 더블 점프 너무 좋아. 이거죠. 그 누가 저에게 와서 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잘가? <laughs> 어? 쟤네 왜 에메랄드 가지고 있지 계속? 쟤네 티어 쓰리 찍었나봐. 티어 쓰리 찍은 자들, 나에게 맛있는 먹을 걸 주세요. 먹을 걸 주세요. 먹을 걸 주세요.
먹을 걸 주세요. 도망가! 띠용. 이게 더블 점프의 힘. 뭐야, 쫓아오게? 쫓아오면 할 수 있는 게 뭔데? 오, 오, 안녕? 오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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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호호호호. 안녕? 호! 이 친구, 굿! 아, 살았다. 오, 죽을 뻔했어. 아주 무섭습니다. 안녕? 너네 티어 쓰리잖아. 일로와, 티어 쓰리 녀석들. 아니, 텔레폴까지 쓰는 여유? 안되지. 뭐야, 이거. 아니, 저 도망갔는데? <laughs> 다리 끊어. 어, 오게? 오게? 들어와봐.
날 죽이면 너도 죽어 임마.
자신 있으면 들어와봐. <laughs> 자, 사십만 넘쳤던 걸로. 자, 우리 팀 다 죽었어요. 이제 저 혼자 남았습니다. 저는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당연히 클라우드 가야죠. 나이스. 오잇, 오잇. 안녕? 안녕! 굿! 해방이었던 것 같은데? 오잇. 어? 방어구가 왜 이렇게 탄탄해? 안녕? 굿! 어, 새 활까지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새 활의 엄청난 연사력. 나이스! 새 활이 아주 성능이 뛰어나요. 굿! 잘가! 나이스! 이게 바로 에임. 기가 막히죠? 니놈도 세방컷. 자, 에메랄드 검 뽑았고요. 이거들 띠용. 여러분들도 압도적으로 강력하다면 그냥 클라우드를 뽑으시면 됩니다. 압도적인 클라우드의 힘으로 아무도 못 떨어뜨려요. 음. 어, 안녕? 어, 안녕? 반갑고! 싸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일로와. 일로와. 흑! 나 한나야. <laughs> 오, 안녕? 오, 닭, 닭, 닭 한 방. 닭 전부 다 한 방. 자, 너도 끗! 레블, 레블, 레블? 레블 어쩌라고? 레블은 활로 잡으면 되지. 자, 레블.
끝! 레벨 컷! 이거 타고 도망갑시다. <laughs> 바이. 이거 타고 도망갈 줄은 상상도 못했지. 타고 오게? 가자! 오, 이걸 타고 온다고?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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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옥입니다. 이거 타고 오면 지옥이에요, 지옥. 뿅! 뿡! 떨어져라. 어? 안 떨어졌어. 떨어져라. 긋! 자, 신발 벗고 에메랄드 갑옷. 그리고 full up. 다이아몬드 몇 개인 거야. 와우. 나머지는 텔레펄 사주고 이제 침대도 슬슬 부셔볼까요? 이 녀석들. 자, 도가자. 이제 이 정도 게임이 기울면 애들이 중앙에 안 올 거예요. 이거 봐요. 에메랄드 세 개 나왔죠, 한 번에. 와우. 아무도 안 왔다는 거예요. 세 개 모일 동안. 다 나가면 죽는다는 걸 이제 몸소 깨달은 거지. 집 밖은 타이탄도 잡는 괴물이 있어. 오잇. 열투적 바위. 좀 이제 경각심을 깨우기 위해 티엔티로 침대 좀 부수고 잠수 잡아주고 이거 다 캐줍니다. 내 거야. <laughs> 상대방 오열. 스피드파이 세 개나 뺏김. 심지어 스틸볼도 뺏김. 역전할 수 있었는데. 안녕? 훗! 아, 안 맞았어? 안녕? 훗! 잘가! 긋! 어, 재미난 키트 고즈미. 저 녀석이 먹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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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때렸어. 그걸, 그걸 먹어, 그걸 먹어? 저건 또 뭐야? 그걸로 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, 지금? 어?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해? 되, 되겠는데? 와, 된다! <laughs> 에메랄드 갑옷도 뚫다니 엄청나구만.